예, 우선 멀티플레이 같은 경우는 미군하고 북한군을 팀을 선택해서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고요. 기본적인 게임의 어떤 기본적인 방식 같은 경우는 이에이에서 전에 출시했던 배틀필드하고 거의 흡사하시거든요. 게임 서버의 모드는 두 가지가 있고요. Instant Action 모드는 다른 게임에서도 흔히들 나오는 그런 어떤 그냥 데스매치 같은 일 대일 개인 서버고요. 이런 Power Struggle 모드는 배틀필드나 배틀필드 이일사이 같은 지역 점령 모드로 그 미션 맵의 오브젝트를 완료를 해야지만 팀이 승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게임이 설정이 되게 됩니다. 우선 멀티플레이에서는 Power Struggle 모드를 중심으로 지금 설명을 드릴 건데요. 먼저 처음에 시작을 하시면 아무것도 없이 권총으로만 시작을 하시게 되는데요. 어, 우측 위에 보이시는 지금 백 포인트로 돼 있으시는 포인트로 무기를 구매를 하시는 방식이세요. 적을 죽이거나 점령지를 획득을 하신다거나 하면은 이런 식으로 피디에이가 개인적으로 하나씩 다 지급이 되고요. 뭐 점령을 한 점령지나 아니면 자신이 시작하는 베이스나 이런 곳에서 필요하신 무기를 구매를 하셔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방식이세요. 그러니까 같은 사람이라도 뭐 기관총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아니면 뭐 다른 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듯이 자기가 편하시고 잘 손에 익으시는 그런 무기들을 구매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니까 좀 더 이제 다양한 게임 선택 모드가 가능하시게 됩니다. 맵에 보시면 지금 나와 있는 게 위쪽에 주황색으로 그 육각형이 쳐져 있는 게 지금 저희 미군의 베이스고요. 우측 다섯 시 방향에 있는 게 북한군의 적군 베이스가 되게 됩니다. 맵에 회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점령을 해야 하는 포인트고요. 번개 표시가 되어 있는 곳이 power plant, 즉 발전소가 되게 되시는데요. 게임 모드를 승리를 하시기 위해서는 일단 발전소와 여기 보이시는 군수공장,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시제품 공장 세 곳을 점령을 무조건 성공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, 어, 여기서 뭐 만약에 이쪽에 있는 발전소를 저희가 점령을 했는데 제가 죽어가지고 이쪽에서 다시 시작을 해서 다시 가려면은 너무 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있는 이런 벙커를 점령하시게 되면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실 때 이쪽에서 리스폰이 가능하시게 됩니다. 맵의 각 점령 포인트를 마우스로 한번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왼쪽 밑에 미니맵에 자기가 현재 찍은 포인트를 지도상의 거리와 뭐 위치 정도를 표시를 해주니까요. 좀 더 플레이를 편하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점령을 하시는 방법은 뭐 크게 어렵지 않게 그냥 점령지의 근처에만 계시면 좌측 밑에 있는 미니맵의 육각형 모양의 깃발이 시계 방향으로 채워지게 되고요. 시계 방향으로 다 채워지게 되면 저희 팀의 점령지가 되는 겁니다.
맵을 보시면 저희 팀이 점령한 건 파란색으로 나오게 되고요. 적군이 점령하면 이제 빨간색으로 나오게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. 배틀필드와 마찬가지로 크라이시스에서도 여러 가지 게임 내 장비들을 자기가 직접 조종을 하고 타실 수가 있는데요. 맵에 기본적으로 있는 이런 차량 같은 경우는 자기가 그냥 타실 수가 있게 되고요. 따로 공격용 뭐 헬기라든가 탱크 같은 경우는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. 지금 점령한 곳은 벙커이고요. 이제 저희 팀이 죽었다가 리스폰을 하실 때 이곳을 선택해서 따로 리스폰을 하실 수 있게 되고요. 이곳은 군수, 군수 공장인데요. 이곳을 점령하시게 되면은 일반적인 공격용 탱크라든가 수송용 탱크, 장갑차 등등을 포인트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. 게임의 목적은 각 본진을 부수는 것을 기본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좀 더 강한 화력의 무기들을 생산을 하고 찾아내서 적 본진을 먼저 부수는 팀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군수공장에서 생산을 하기 위한 전력 발전소하고 이 군수공장, 그리고 좀 더 강한 무기를 생산하기 위한 시제품 공장의 점령이 필수입니다. 약간의 전략 시뮬 게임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구매 명령을 누르시면 공장의 구석에서 탱크가 제작이 돼서 나오게 됩니다. 일단 사람이 많으면 좀 더 배틀필드와 같은 대규모 전투나 이제 기갑전, 보병전이 가능하므로 좀 더 즐겁고 액티브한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예, 그럼 시간 관계상 이만 여기서 시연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